LG 트윈스가 김현수와의 이별을 예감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승의 주역이었지만 FA 협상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김현수는 2년보다 더 긴 계약을 원하지만 LG는 21년 30억대 제한. 게다가 협상 과정이 공개되며 팬 여론도 싸늘해졌죠. 반면 다른 구단들은 더 큰 금액을 제시한 상황. 김현수가 LG를 떠날 가능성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LG는 누구에게 올인할까? 바로 박해민입니다. 144경기 전 경기 출장 49도루로 7년 만에 도루왕 복귀. 외야 수비는 여전히 리그 최고. 공수주 모두 챙기는 확실한 카드죠. 박해민은 에이전트도 없이 직접 단장과 마주 앉아 협상합니다. 게다가 수도권 다른 팀의 오퍼도 등장하면서 시장 분위기는 더 뜨거워졌습니다. 결국 LG는 선택해야 합니다. 김현수냐 박해민이냐? 혹은 한 명을 보내고 한 명에 올인할 것인가? 우승 뒤 찾아온 겨울. LG의 선택은 누구의 봄을 열어줄까요?